치료 책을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원리편하고 치료편 두 개가 있어요. 예, 원리, 원래는 제가 원리편만 내려고 그랬어. 왜? 가장 중요한 게 원리니까. 원리만 알면 되지. 치료는 남창규 원장이 다 알아서 해줄게 이러면 되잖아요. 그죠? 여러분들이 뭐 친쟁이 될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들 마음속에는 뭐다? 내가 허리가 아파요. 내가 파킨슨병이에요. 내가 생리통이 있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럼 최소한 가장 기본적인 수준. 제가 여러분들을 뭐 남창규 원장 수준으로 만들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일반인들이 봤을 때 건강에 대한 관심이 있는 분들한테 최소한 기본적으로 아, 위장이 안 좋으면 위장이 왜 안 좋은지에 대한, 머리가 아프면 왜 아픈지에 대한 개념 정립이 되면서 기본적으로 그러면 위장이 아프다. 그럼 어디다 지압하면 되겠어요? 여러분들 수준에서는, 초짜 수준에서는 위장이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위장이 또 머리거든. 그러니까 머리 자리가 어딘지, 또 내지는 또 어디냐면은 기본적으로 위장이 또 어디랑 관련이 있냐면은 스트레스랑 관련이 있기 때문에 간이라든지 스트레스를 풀어주는 것, 또 실제적으로 피, 위장이 소화를 시킨다는 거는 심장에서 피가 가야 되기 때문에 아, 심장이 편해져야 된다. 이런 심장이라든지 위장이라든지 머리 자리만 기본적으로 아, 위장이 안 좋을 때는 해주세요라는 관점에서 제가 치료편을 내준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뭐예요? 이 책만 보면은 남창규 수준이 다 되는 줄 알아. 그래요, 안 그래요? 그리고 나, 하는 얘기가 뭐예요? 난 위장병인데 위장편에 대해서 보니까 안 낫는데요 이래요. 전부 다 안 나을까요? 아니죠. 낫는 사람은 낫고, 낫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남창규 원장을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남창규 원장을 미워하는 사람이에요? 미워하는 사람은 이 책을 봤을 때 책에 들어올까요? 안 들어와요. 쉽게 말해서 남창규 원장보다 머리 위에 있는 사람은 이 책이 눈에 들어와요, 안 들어와요? 왜 안 들어올까? 흠을 보려고 하니까. 책 잡으려고 하니까. 시어머니가 뭐예요? 며느리를 어떻게 돼? 트집만 잡으려 하면 며느리가 잘하는 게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이잖아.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누구 탓이다?
내 탓.
이 책 탓이 아니라는 얘기지. 또 내지는 내 탓이 아닌 거예요. 여러분들 탓인 거지. 여러분들의 마음이 뭐하기 때문에? 닫혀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마음이 오픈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책이 안 보이는 거고 남창규 원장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 제가 이걸 유튜브로 올리는데 왜 올리느냐? 최소한 이 정도는 아세요. 병을 치료하려면 병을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병명을 알고 진단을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다는 거지. 최소한 뭐예요? 환자 약품에 같이 공감하고 들어주는 것만 해도 중요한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이렇게 해야 듣는 줄 알아.
아닌 거죠. 그냥 싹 보면 아는 거지. 그러니까 저는 그래도 제가 이런 얘기해요. 초심을 잃어버리면 남창규 한의원이 망해. 근데 남창규 한의원이 잘 된다는 얘기는 제가 초심을 잃었다 안 잃었다?
아니다.
안 잃었다는 얘기고, 제가 이렇게 열심히 침도 놓고 설명도 하면 나, 제가 힘들겠어요 안 힘들겠어요? 솔직히 얘기해 보세요.
힘드시죠?
아, 힘든데도 제 얼굴이 어때요? 인상을 찡그리고 있어요? 웃고 있어요?
웃어.
예?
웃어.
어, 웃어요? 어, 나 저는 힘든데 여러, 여러분들 보기에는 웃고 있는가 봐. 다시 말해서 저는 힘들어도 뭐예요? 여러분들이 보기에 아이고 쟤는 뭐가 좋아서 저렇게 생글생글 웃노. 남창규 원장은 그 말은 뭐다? 즐겁다는 거지. 힘은 들어도. 또 내지는 그렇다면은 제대로 간다는 거고. 코로나 때문에 얼마나 힘들어요. 어, 저도 힘들다니까. 그런데도 환자분들이 온다는 얘기는 제가 뭐예요? 그래도 누구의 수준에 맞춰서 여러분들하고 눈높이에 맞춰서 열심히 한다는 거지. 진정성이 있다 없다?
있다.
있다는 거예요. 그것만 되면은 그 다음부터는 치료는 뭐예요? 일사천리예요. 따라해봐. 일사천리.
일사천리.
예. 근데 원장님 왜 누구는 빨리 낫는데 누구는 빨리 안 나서요? 빨리 안 낫는 이유는 뭐다?
오래 댓글 안 맞지.
본인
예를 들면 목적지가 어떤 분은 원주가 목적지고 어떤 분은 서울이 목적지예요. 원주는 한 시간이 되지만 서울은 몇 시간 걸린다?
두 시간.
예, 두 시간은 걸린다니까. 막히면 세 시간이 걸릴 수도 있으니까. 그런데 여러분들은 급해서 뭐예요? 예, 한 시간이면 충분하지 않아요. 원장님 용하니까 남들은 한 시간 반 걸리지만 원장님은 빨리 침도 놓고 하니까 빨리 갈 수 있는데 왜 시간이 걸려요? 이렇게 떼쓰는 거지. 그러니까 그럴수록 뭐 해야 된다? 여유를 가지고 기다리셔야 돼. 그러니까 기다리기만 하면 되고, 어떻게 하면 돼요? 저하고 같이 동행하면 되는 거지. 아셨어요?
네.
예, 행복하세요.
네.